안녕하세요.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오늘은 메인 퀘스트 8-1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메인 퀘스트 8-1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진행을 하면서 제가 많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지금 캐릭을 처음 어차피 해보는 거라서 다음에 어떤 일이 있을지 몰랐지만 지금 여러분들은 영상을 보면서 하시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11,000원 과금하고 하시면 SR 장비를 무기 하나에 모두 R 장비 이상의 방어구를 맞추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액세서리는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한 달이면은 제가 봤을 때는 뭐 60레벨까지만 그렇게 빨리 진행을 하고 그 이후서부터는 장비 쪽에다가 치중을 하시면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도 어저께 또 다시 과금 11,000원을 했는데 좀 하다가 보니까 저는 이제 몰랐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뭐 성장 다이아, 그 다음에 뭐 접속 다이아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하면은 또 이제 이런 선물들을 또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좀 실수를 했죠. 차라리 이럴 거였으면 그때 당시에 성장 다이아를 사서 이렇게 다이아를 받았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우선은 이제 저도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어차피 1500개를 받게 되면은 이제 요 접속 요거를 구매를 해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매 200개씩 받을 수 있으니까 손해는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거까지 잘 이용하고 하시면 제가 봤을 때는 SR 장비에 R등급 방어구는 다 맞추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저는 요런 것까지는 생각을 못했는데 이제 정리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은 요게 맞춰서 하시면 SR 무기의 R등급 장비는 다 맞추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테오도로가 나오네요. 네, 에피소드 확신하는 거미들, 네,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제 쿠루마, 네, 이쪽에 왔네요.
이것은 제가 지킵니다.
네, 테오도로는 벌써 지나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영상을 또 빠르게 찍게 된 게, 우선 이런 분들도 많습니다. 게임은 하지 않지만 메인 퀘스트만 봐도 그냥 한편에 그냥 소설 읽는 거 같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때문에 영상을 올려달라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게임을 하실 때 그냥 건너뛰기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내용 읽으면서 하시면 좀 더 즐겁게 게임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휴가를 갔다 왔더니 뭐 거미가 많이 늘어서 이걸 처리해야 된다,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늪지 독거미를 처리해야 되겠군요. 그리고 지금 제가 수정이 준 이유가, 다이아가 준 이유가, 이제 투구를 우선 피흡을 했습니다. 피흡을 하는데 한 700개, 800개 쓴 것 같습니다. 예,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 피흡이. 무기를 할 때는 한 번에 나왔는데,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다이아를 좀 많이 썼습니다. 예. 우선은 저의 느낌은 사냥을 할 때 좀 피흡이 있으면 좀 좋습니다. 예, 좀 수월합니다. 물약도 덜 먹고, 그리고 이제 또 버티면서 사냥하는 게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장비를 어느 정도 세팅하면, 이제 R등급까지 만들면 피흡 작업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뭐 어차피 뭐 공속의 크리티컬 이것까지 맞추시려고 하지 마시고 피흡만 나오면 멈추시고, 그렇게 하고 게임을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스킬 모두 눌러놓고 하면은 또 되는 거니까, 예, 이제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이제 코어 작업은 내 레벨에 너무 맞는 데 쪽 말고 본인의 레벨보다 좀 많이 낮은 데 쪽에서 작업을 천천히 하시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게 이제 안 되시는 경우에는 피해 마물 작업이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경험치를 또 빨리 올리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리니지가 너무 할 게 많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정말 게임 컨텐츠 자체나 뭐 이제 성장 요소나 그리고 이제 좀 그 연구를 좀 하게끔 이렇게 게임이 좀 돼 있습니다. 이제 수를 또 줄여 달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저도 한 120레벨까지는 한번 만렙을 한번 찍어보는데 초점을 좀 잡고 진행을 해볼 생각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레벨업이 이제는 좀 잘 되지 않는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리고 아는 정보들이 생기면 계속해서 영상을 찍으면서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선은 질문 중에서도 이런 질문들도 있습니다. 뭐냐면 이 질문은 많은 거는 아닌데 이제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질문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이거 만약에 진짜 이렇게 하다 보면 만렙도 찍고 하면은 이제 더 게임을 뭘 할 거냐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저희가 봤을 때는 또 아마 그러면 또 새로운 에피소드들이 추가가 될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장비라든지 뭐 이제 이런 레이드적인 부분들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게임의 수순은 거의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또 그거를 하면서 또 커뮤니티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걸로 해서 또 게임의 재미를 또 찾아가면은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몰랐는데 이제는 오만의 탑에 대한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50층을 할 차례인데, 몰랐습니다. 이거 알았으면 1층서부터 좀 찍어 놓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는데, 우선은 제가 이제 다음부터 영상을 찍을 때는 오만의 탑 찍을 때 영상을 찍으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와달라 그러네요. 독주머니를 모아서 자, 그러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게임을 할 때, 맞아요. 순서나 이런 거에 대한 문의가 많은데, 자, 어차피 이건 매번 제가 했던 얘기지만 그냥 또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도 할 때 좀 도움이 되실 거니까, 우선은 좀 전체적으로 해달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퀘스트 얘기 말고 또 다른 얘기를 해달라는데, 뭐 당연한 거겠지만, 뭐 아데나 던전을 해야 되겠죠. 던전을 다 하는데, 저는 이제 마지막에 해야 되는 던전은 채집 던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1일 퀘스트, 주간 퀘스트는 다 눌러놓고, 그 다음에 우선 먼저 던전을 다 끝내십시오. 그리고 채집 던전은 마지막에 해야 됩니다. 왜냐면 던전이 우선이고 그 다음에 퀘스트입니다. 예, 던전을 다 끝내고 나서 마지막 던전은 채집 던전을 하고 아인하사드의 물약을 이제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끝나고 나서는 바로 이제 주간 퀘스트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좀 더 많은 경험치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1, 2 퀘스트 하시면서 주간 퀘스트가 다 끝나면 이제 메인 퀘스트를 진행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빠른 레벨업을 좀 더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아데나나 이제 뭐 장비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는 이제 조금 조금씩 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모아놓고 좀 비용들을 좀 생각을 하시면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방에 대한 문의가 많았습니다. 200개까지 했는데 300개로 늘려야 되냐? 네, 300개 늘리셔야 됩니다. 왜냐면 제 이제 모든 게임들은 이제 창고가 좀 많이 중요합니다. 그 창고 정리를 하시면서 우선 많으면은 모았다가 하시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서 조금 조금씩 했는데 갑자기 뭐 다음 이벤트 때 뭐 장비 업그레이드를 뭐 이제 줄이면서 할 수 있는 거라든지 이런 게 나올 거를 대비를 하시면 그렇게 하시는 게 좀 더 낫습니다. 우선은 골드가 많이 없으니까 업그레이드 중요하지만 그냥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장신구도 팔았네요. 장신구는 나중에 이걸 해야 되는데 우선 어쨌든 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건너뛰기 했네요. 참, 아주 실수의 연속입니다. 우선은 자, 이거 캠프로 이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혼자 막으라네요. 막아야죠. 아, 그리고 이제 어떤 종족을 해야 되는지, 어떤 클래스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문의도 생각보다 많이 옵니다. 근데 저는 저한테 물어보시면 저는 답변은 하나밖에 없죠. 실버레인저 하시라는 답변밖에 저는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실버레인저를 하고 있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주변 지인들이나 이렇게 게임하는 거를 이제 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격수들은 답이 없습니다. 컨트롤이라는 개념이 좀 없습니다. 이 게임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과금을 안 하시고 하실 거면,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그리고 갑자기 이런 게 떴네요. 우선 안 하면서 하실 거면, 과금을 많이 못 하실 거면은 그냥 실버레인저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분노했군요. 우리 거미들이. 대노네요, 대노. 그리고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레벨업을 하실 때 론하고 패시브 요거 하시는 것은 꼭 하시면서 추천을 드립니다. 레벨업 했는데 잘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인데 론이나 이런 작업들 하시고, 초반에는 어쩔 수 없습니다. 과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장비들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린 거니까요. 제가 있는 영상 그대로, 아니면 이제 주간 퀘스트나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팁들도 제가 중간중간 올려놨습니다. 그대로 따라 하시면 과금을 하지 않으셔도 과금러들보다 조금 늦을 뿐이지 제가 볼 때는 만렙 레벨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엄청 많이 나오네요. 우선 탄 좀 써야 되겠네요. 귀찮네요. 피통이 어마어마했군요. 한스의 옷자락을 발견을 해서, 한스가 죽었나 보군요. 네, 에피소드를 클리어했습니다. 우선 에피소드 8-1 확신하는 거미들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